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오늘은 3일에 한 번씩 제 길드원분들이 거의 후원자분들이시거든요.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에다 1에서 메인으로 지금 잡고 컨텐츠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 길드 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규 컨텐츠가 됐어요. 그래서 3일에 한 번씩 누적 3회, 보스가 3회 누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휴드라 끝나고 지금 모여가지고 잡고 있습니다. 이 나오는 템들이 다 귀속이어가지고 사실 분배를 하면 좋은데 그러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리고 매일매일 참여자분들이 바뀌니까 그냥 자동 루팅, 운에 맡기는 걸로 하고, 지금 매일은 아니고요. 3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다 같이 지금 보스를 잡고 있는데 다들 엄청 세지셔가지고 금방금방 잡습니다. 그 길드 아지트에 들어오신 다음에 도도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보스 몬스터 소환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기왕이면 상급이 좋은 아이템이 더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상급을 소환을 하면 이 중앙에 이렇게 떨어지고, 특히 저 고양이 보물 사냥꾼 같은 경우에는 영웅이 정말 잘 떨어집니다. 지금까지 영웅이 사실 몇 번 안 떨어졌는데 그것 중에 많은 비중을 차지한 게 저 고양이였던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보스 다 같이 지금 잡고 있고, 지금 떨어졌죠. 오, 부츠 떨어져요. 순배그 부츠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게 자동 루팅, 개인 루팅이어가지고 또 저희 길드원 분 중에 한 분이 또 습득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한 마리가 더 남았거든요. 지금 순배그 부츠 이렇게 해서 혹시나 길드 보스를 안 잡으시는 분들은 기왕이면은 잡으시는 거를 완전 추천드려요. 그 길드 스킬 북을 살 수 있는 길드 주화 포인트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골드도 떨어지고 참여를 안 하면 손해입니다. 그래서 길드 보스를 안 잡으셨던 그 길드 분들도 3일에 한 번씩은 요즘에 이제 세지셔가지고 상급 잡는데 무난할 거예요. 지금 사람이 되게 많이 모이잖아요. 저희는 이제 한 5명 이상, 10명 이상씩 이제 매번 모이거든요. 이거 한 번 하면 길드 주화도 되게 많이 나와요. 꼭 잡으시는 건 이제 왕왕 추천드립니다. 지금 길드 주화로 길드 상인한테 여러 가지를 살 수 있는데 공용 스킬 북이라는 게 있어요. 길드 레벨에 따라서 구매할 수 있는 이제 스킬 북이 다르긴 한데, 그거가 나중에 고급으로 갈수록, 위 단계로 갈수록 좀 비싸요. 길드 주화가 많이 들어가니까 꼭 길드 포인트를 모으기 위해서는 좀 많이 많이 필요하니까. 지금 또 영웅이 또 나왔습니다. <laughs> 하루에 한 개씩 보스가 누적돼서 3회까지 누적이 되고요. 그래서 3일에 한 번씩 잡는 건데 지금 오늘 벌써 영웅이 2개나 나왔어요. 3일 뒤에 또 만나자고 또 인사를 다 드리고, 지금 가방에 보면은 그 나온 아이템들이 있어요. 지금 이거는 길드장하고 아마 부길드장까지 소환이 가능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상급에서 소환 가능한 획수, 하급, 중급, 상급 이렇게 있어서 만약에 1인 길드이신 경우에도 하급은 아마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잡으시기 바라고요. 길드 보스를 잡는 법을 다시 얘기해드리자면 3일에 한 번씩만 잡으시면 돼요. 1일 2회 누적이어서 하루에 한 번씩 잡아도 되는데 다 같이 모여서 잡는 게 좋으니까 그렇게 잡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보스 몬스터 소환 도도라고 길드 아지트 들어오면은 협동의 전장 도도를 클릭해서 들어온 다음에 여기를 오실 수가 있거든요. 오셔가지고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길드 주화도 챙기고, 그리고 길드원들하고 같이 또 좋은 시간 보내고 꼭 선물도 챙기고 좋은 시간, 추억 많이 남기시기 바랍니다. 영웅템도 나와요. <laughs> 지금 이거는 또 최근에 길드보스 3회 누적돼가지고 잡은 거였거든요. 이날도 영웅템이 나왔어요. 그리고 무조건 한 대씩은 때리셔야 길드 포인트 그 주머니랑 골드 주머니를 받으니까 자동으로 사실 세워놓으면은 이게 광역 스킬을 쓰기 때문에 자동 반격이 돼서 하실 건데, 그래도 한 5분 남짓인 시간 동안에 이제 사냥을 하는 거니까 기왕이면 모니터링 하셔가지고 템들도 챙겨가고, 영템 같은 경우는 귀속이라 사실 필요하신 분이 들어가면 좋긴 한데 그거를 이제 나누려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또 영웅템이 나왔어요. 캐시안의 혁대가 나와가지고 길대. 이게 저희는 이제 알아서 먹는 걸로 했기 때문에 습득하신 분이 가져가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이제 고양이 또 나왔네요. 고양이도 템 많이 주죠. 주문서 같은 거 많이 줘가지고 하니까. 진짜 길드 아지트 가셔가지고 보스 잡는 거는 3일에 한 번씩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히트2에 이제 콘텐츠들이 많은데 정말 편안하게 같이 모여가지고 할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콘텐츠거든요. 뭐 매일 파티 전전도 그렇긴 하죠. 유폐후 해당 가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얘는 이제 길드원들끼리 또 돈독하게 또 시간을 보낼 수 있고 템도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제가 지금 같은 얘기를 계속하고 <laughs> 있는데 안 놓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다 잡고, 이거 이제 날짜를 다시 이제 바꿔야 될 것 같아가지고 고민을 했어요. 지금은 10월 며칠 며칠 며칠에 한다고 제가 써놓기는 했거든요. 10월 3, 1일 날 잡았으니까 4일, 7일 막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laughs> 네, 올려놨고요. 10월 달에 잡는 날짜를 3일씩 해가지고 싹 또 적어놨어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진짜 진짜 꼭꼭꼭꼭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이기도 하고 진짜 필요한 아이템을 주니까. 지금 보면은 보스몬스터 소환 도도, 이 도도한테서 길드장이 이제 소환을 할 수가 있고요. 순간이동술사 나가면 길드 아지트 본 거기로 와요. 여기로 처음에 길드 아지트 들어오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 협동의 전장 안내자 도도를 누르면은 아까 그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모두 다 길드보스도 챙기고 함께하는 시간 챙기시기 바라고요. 저는 매일 오후 5시에 방송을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션도 잘하고 쿠폰도 잘 챙겨드리니까 후원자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성실하게 <laughs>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